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출고 대기 기간은 줄이면서 비용도 절감시킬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더뉴 K 나인은 변경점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시죠. 첫 번째로는 디자인 강화로 라디에이터 그릴이 V자 형식에서 수평선으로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십구 인치 sputtering 휠이 블랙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애프터 블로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소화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장치 또한 우수합니다. 잠시 살펴보시죠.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휠, 후측방 감지기, 메모리 시트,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베이지 가죽 시트와 전동 시트, 지문 인식 시스템, supervision 클러스터, 후측방 모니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일 열 통풍 시트, 그리고 전동 트렁크로 편의성이 우수합니다. 편의장치가 우수해서 가성비 차량으로 많이 알려진 차량이죠. 더뉴 K 나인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 해당 차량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잘 아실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선형으로 나온 더뉴 K 나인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연락을 주셨던 차량이기도 하고요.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설명 차근차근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K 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이고요. 형식은 이천이십오 년, 등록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 예정입니다. 지금 휴일입니다. 광복절이라서 팔월 십오일입니다. 현재 주행수는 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블랙 바디의 모습이 보이시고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오로라 블랙 펄. 실내에는 베이지 톤으로 아주 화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으며 일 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은 영원인 차량입니다. 제조가 되자마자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되었으니까 사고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신차 금액은 육천육백육십오만 원. 더뉴 K 나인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은요, 편의 장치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지금 바탕화면에 나가고 있을 겁니다. 십구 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더블유디, supervision cluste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모니터링 팩, comfort pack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추가 옵션을 안 넣으셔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신차급 컨디션이지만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은 V자 형식에서 수평선으로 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던하면서도 심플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신차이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위쪽에는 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본닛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본닛 위쪽에는 두 줄의 캐릭터 라인이 곱게 잘 뻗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개선형으로 나온 만큼 어, 굉장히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해당 차량은 컨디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이어가겠습니다. 휠도 이번에 개선이 되면서 십구 인치 휠 블랙 sputtering 휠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캘리퍼 역시 블랙으로 연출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곳곳에는 스티커도 띄지 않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도 스티커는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리프터에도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은 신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안쪽에 실내를 보시면 베이지 톤으로 화사한 모습을 연출하고요. 뒤쪽에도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해당 차량의 모습을 보셔도 정말 우아한 모습을 느껴지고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사륜 구동인 차량을 의미하는 레터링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출고 용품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변경점이죠. 소화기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고요. 네, 최고급 세단답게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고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캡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걸로 교체를 했는데 이 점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너무나 깨끗하고요. 썬팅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기본 썬팅으로 될 예정이고요. 지금 모습을 보셔도 신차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는 차량입니다. 물론 신차 맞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을 보셔도 정말 깨끗하고요. 이 제조가 되자마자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수도 굉장히 짧습니다. 주행수는 무려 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조금 이따 실내로 가서 주행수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멋스럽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중간 점검입니다. 외판을 보셔도 너무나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차량입니다. 단 아쉬운 점은 타이어 공기압 마개가 있는데 한쪽이 빠져 있어서 제가 다른 걸로 대처를 한 상태입니다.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대형차만큼 편의 기능이 굉장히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버튼을 누르셔도 되지만 이처럼 도어 쪽에 손을 집어 넣으시면 자동으로 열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시고 계실 겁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요. 지금 내장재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됐습니다. 베이지 톤으로 따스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천연 가죽 시트로 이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닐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아래쪽은 허벅지 받침, 전동 시트, 요추 받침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문인식 가능하고요. 차체 자세 제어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마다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처럼 편안하게 상하 조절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현재 주행수 잘 보이시나요? 이쪽에 사 킬로미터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상품용을 만들기 위해서는 성능 기록부와 썬팅을 할 예정입니다. 주행수는 조금 더 늘어날 예정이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슈퍼비전 글라스터로 되어 있어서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하나의 편의 기능이 되어 있죠. 후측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위쪽에 보시면 트립 메뉴를 버튼을 눌러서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글라스터에서 화려하게 이미지가 연출이 되면서 여러 가지 모드에 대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네 종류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모습입니다. 진동 경고 기능이 적용이 되었고요. 지금 커버 쪽에도 비닐이 제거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옆쪽을 보시면 버튼 시동키 되어 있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굉장히 기본적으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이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가운데를 보시면 엄청나게 큰 스피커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정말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십사 점 오 인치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처럼 지문 인식으로도 사용자 변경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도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나침판을 누르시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후진의 영상 보여드릴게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증강현실도 지원이 되는 부분은 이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팔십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하나가 옵션이지만 더뉴 K9 차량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편의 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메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홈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도 뒤쪽에 쏙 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기아 커넥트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메뉴를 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메뉴에서는 이처럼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이콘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행 편의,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안전에 대한 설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설정을 하실 때 이처럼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이미지가 표현이 되면서 쉽게 설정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만 읽어보시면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왼쪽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환기, Active Sound Design, 임의적으로 스피커로 엔진음을 연출해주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이 기능을 끄기로 하시면 되십니다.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고요. 글라스터는 계기판을 뜻합니다. 밑으로 내려보시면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디지털 키, 편의 기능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개선형에는 애프터 블로우란 기능이 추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공조 편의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이 꺼진 후 에어컨에 남아있는 습기를 모두 건조시켜주는 기능이 이십오 년 개선형부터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외부 공기 차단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와셔액 작동할 때 터널 구간에 안 좋은 공기가 들어오잖아요. 그 기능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더 뉴 K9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큼지막한 단축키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모던함을 강조한 만큼 심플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 되어 있습니다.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십이 볼트 아울렛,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 무선 충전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아 노브의 모습이고요. 지금 파킹 버튼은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변환기, 오토 홀드, 디아이에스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다이얼로 되어 있어서 왼쪽, 오른쪽으로 돌리셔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이처럼 왼쪽, 오른쪽 꾹꾹 누르셔도 됩니다. 위쪽에는 글씨 지원까지 가능합니다. 아래쪽은 view 버튼, 뒷좌석 전동 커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제 채널 보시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설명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을 한번 읽어보시면 버튼은 조금 다르지만 기능은 똑같으니까요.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인 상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하죠. 해당 차량은 신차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문제 있는 차 전혀 아닙니다. 제조가 되자마자 저희 쪽으로 입고된 차량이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가 되어 있고요. 기아 커넥트 서비스 에스오에스 기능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삼이구는 이쪽에다 꽂으시면 되시고요. 이 열로 넘어가서 꼼꼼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블라인드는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마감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뒷좌석을 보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기아 쪽을 보셔도 너무나 말끔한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armrest 디아이에스의 모습이고요. 지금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공조기 디스플레이어도 보이고 있습니다. armrest 디아이에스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프론트 의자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처럼 잘 보이실 거예요. 동승석 좌석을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면은 armrest 버튼을 보시면 열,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뒷좌석 전동 버튼 되어 있습니다. 미디어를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디아이에스의 모습이고요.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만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이고요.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신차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비용은 절감시킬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은 워낙 신차급 컨디션이다 보니 좋은 느낌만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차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비용은 절감시킬 수 있는 매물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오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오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활무 문의도 언제든지 저 위 연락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요즘 출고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빠른 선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